빡대가리 덕분에 이 무드등 오빠랑 무드 잡으라고 있는 건 사실 아니야. 세탁도 했는데 아마 종태 고추털 하나 있을 거야. 이거 기저귀 가방이에요.
오! 너무.
친구랑 우정 환갑까지 갈 수 있는 우정 선물. 그리고 이게 소가죽이야. 배고플 때는 씹어먹으면 육포가 된다 이 말이야.
아.
알겠지?
네.
절교한 친구랑도 다시 친구가 될 수 있는 꿀템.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우정에 금갈 일은 없다.
맞아. 베네 쪼고리 열 개 주는 것보다 이게.
근데 잠깐 경혜 베네적으로 혹시 선물해준 친구 있었어?
아, 맞다.
오늘 경희한테 선물 줄 거잖아.
그렇지. 경혜 배 좀 봐. <laughs> 진짜로 찐으로 필요한 출산 육아템 준비를 했어. 일단 여기다가 내가 순서대로 담아놨거든. 일, 이만 원대 선물. 아, 그래도 내가 얘랑 한 삼에서 육만 원 정도지 하면 이제 요 칸에 있는 아이템들 보시면 되고, 그 이상이다 그럼 제가 아가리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이상은 제가 준비를 안 해가지고요. <laughs> 첫 번째 선물은 애기 물줄기 바꿔주는 거. 쿠팡에서 수전이라고 치면 돼. 얘를 이렇게 달아주면은 이렇게 분수처럼 나오는 거야. 그러면 애기 엉덩이를 들고 그냥 손으로 닦아주기만 하면 돼. 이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만약에 물이 샌다, 테이프 붙여가지고 하시면 돼요.
거의 판매사원인데?
음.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 선풍기 거치대가 있고 여기다 하면 이건 충전이 바로 되는 거야. 기저귀 가리다가 두고 애기 똥꼬 그냥 바로바로 말려줄 수 있어.
어.
세거든 꽤. <laughs> 똥꼬스가 바로 말라. 그 다음에 요건 목욕 앞치마 타올 보여줄까? 애기 목욕한 다음에 바로 이렇게 이렇게 감싸가지고 하면 감기도 안 걸리고 진짜 찐템. 쿠팡에 앞치마 타올이라고 검색하면 돼. 경혜도 이제 이걸로 똑같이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오빠 유튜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유튜브에 또 얘기하니까 또 생각났는데 우리가 기사님 불렀잖아.
어.
확인했더니 오백 메가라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는 다운로드 속도만 오백이고 동네가 광 케이블이 안 깔려 있어가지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송출하는 거는 육십 메가밖에 안 되는 거야.
음.
라방도 겁나 끊기고 버벅거리고 인터넷이 쉐시였던 거지. 그래서 아정당 거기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아정당 인터넷 사이트에서 연락해서 바꾸려고 했어.
음.
최대 사십칠만 원을 받을 수 있대.
오.
무조건 바꾸자 했어.
환급
위약금이 더 나온 거야. 돈은 돈대로 나가면서 그거를 사용을 못하는 거야. 우린 돈을 오백 메가 인터넷 요금을 내거든.
내고.
근데 실제로 우리가 쓰는 속도는 육십인 거야.
어.
근데 이거를 종태가 아정당을 알아봤으면 사십칠만 원도 받고 깔끔하게 인터넷에서 바꿀 수 있었는데, 그래서 경혜한테 내가 더 좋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선물을 못 사주는 이유가 돈이 좀 부족해서.
<laughs> 인터넷.
인터넷 바꿨으면 사십칠만 원 내가 바로 들어가가지고 로고 박혀있는 거 좀 사줬지.
어.
근데 이런 찌질이 빨랭이 똥구멍 같은 것만 줬다. 오빠도 유튜브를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얼마나 쓰고 있는지를 아정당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아.
아, 그, 거기 카페에 들어가면 나와, 그게?
어어어. 거기는 그냥 에스케이, 케이티, 뭐 엘지유 플러스 다 요금 어떤 게 좋은지 적합한지 막 진짜 잘 알려주고 덤탱이 같은 거 안 씌워서 그건 진짜 좋고, 경품고시제 통해서 최대 사십칠만 원 바로 돌려받을 수 있고, 그럼 경혜가 나한테 이런 선물 받으러 비 오는 날 차 타고 안 오고 직접 살 수 있는 거지.
어.
그리고 보통 인터넷을 핸드폰 바꾸면서 다 바꾸거든.
음.
휴대폰 대리점은 혜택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어. 왜냐면 그냥 사람들 항상 오니까.
음. 어, 맞아.
에이에스는 똑같이 에스케이, 케이티, 유플러스 그냥 정 본사에서 나와.
아, 본사에서, 어.
전혀 문제가 없어. 인터넷 먼저 제대로 알아보고 우리 집 빡대가리처럼 <laughs> 육십 메가 속도로 라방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끊겨요. 은지님 방금 한 얘기 다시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바꾸려고 했는데 위약금이 더 많이 나오더라고. 빡대가리 덕분에.
아정당은 유튜브 채널이 있어서 한 달에 한 번씩 경품을 해. Z 플립, 아이폰 이런 거.
어, 완전 최신 기계네.
완전. 그래서 경혜 지금 무전기 쓰고 있잖아.
어. 어.
<laughs> 배터리 이렇게 바꿔서 해야 되는 옛날 핸드폰이잖아.
<laughs>
그런 거 없이 좋은 것들 사은품 받을 수 있다. 아정당을 통해서 한번 인터넷 상담을 꼭 받아보셔라.
받아보시라.
제가 사십칠만 원만 벌었어도 좀 더 많이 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좋은 남자를 잘 만나야 돼요. <laughs> 요거는 이렇게 있어요. 아기 세탁세제. 또 사람들이 엄청 많이 고민할 거야.
어, 맞아.
근데 요 이온이라는 브랜드는 제일 좋은 게 식품 첨가물로만 만들어서 과일 씻어 먹을 때도 넣어서 해도 될 정도로 엄청 안전해.
아.
그리고 살균력이 제일 세가지고 삶지 않아도 괜찮대. 이게 삼십 밀리리터거든? 십육 킬로그램를 빨아도 이만큼만 넣어서 두면은 그냥 충분. 거품이 막 많지가 않아가지고 계속 헹굼이나 세탁을 추가를 안 해도 돼.
음.
그래서 애기 옷은 또 약하니까 너무 많이 빨고 막 세게 빨고 하면 안 좋은데 아기 세제는 꼭 있으면 좋아.
음. 음.
우리도 쓰고 있는 거라서 임신, 출산, 육아하는 친구한테는 세제 선물도 진짜 좋다. 아기 세제.
맞아, 맞아.
이거는 완전 세트로 가는 건데 물티슈랑 기저귀는 일단 가면 무조건 그냥 축하받는, 축복받는 선물이야.
<laughs>
우리 우미 지금 백십일 일이거든. 우미 아직까지도 기저귀 한 번도 안 샀어. 왜냐면 뭐 필요하냐고 할 때마다 그냥 기저귀를 말해.
오, 기저귀. 음, 물티슈.
기저귀랑 물티슈는 무조건 계속 가기 때문에 삼에서 육만 원대 선물로 기저귀랑 물티슈 아주 좋다. 그리고 이 무드등.
어, 완전.
이거, 이거는 오빠랑 무드 잡으라고 있는 건 사실 아니야.
<laughs>
이거는 애기 잠깐 깨거나 자거나 얼굴 볼 때 서랍장 속에 넣어놓으면은 은은하게 애기 얼굴 정도 볼 수 있어.
음.
한 번 누르면 주황색이 이렇게.
오, 백색 등도 나오네.
응. 근데 이거는 내가 선물 받은 거라 줄 수 없어.
<laughs>
<laughs> 어, 이거 그냥 보라고. 이런 게 있다.
이런 거 있다.
렉슨이라 그랬나?
음.
이거 아주 좋아. 이거는 아기 겉싸개라고 진짜 딱 한 번 쓰는 거야.
오.
평생에. 조리원에서 나올 때 이렇게 싸가지고 주셔. 그럼 이제 아마 오빠가 이거를 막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들고 올 거거든. 사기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없으면 또 못 나가.
오.
그래서 요거는 하나 있으면은 딱 좋아. 세탁도 했는데 아마 종태 고추털 하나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 한번 잘 보고. 이 겉싸개도 선물로 괜찮다. 내 돈 주고 사기 좀 아까운데 무조건 쓰거든.
어. 한 번 쓰니까.
딱 한 번. 그리고
알았어.
음.
나중에는 이불로 쓰면 돼. 음.
오.
그래서 요것도 챙겨드리겠다. 이렇게 하면 삼에서 육만 원대가 돼. 우리 우정은 십만 원 정도다. 우마!
음이 기분 좋아.
마지막으로 우미를 주려고. <laughs> 아기는 정말 기쁨이거든.
아. <laughs>
경혜도 인스타그램이든 유튜브든 네이버든 많이 봤을 텐데 엄마 관련된 어플 가입하면은 임신 축하 선물, 뭐 출산 축하 선물 세트 오는 거 알지?
어, 맞아.
이거는 럽맘 어플이라는 데서 신청해서 받은 거거든.
오.
워시, 뭐 로션 이런 거 다 있어.
우와.
엄마, 우미 쓰고 싶어? 엄마가 너무 허락도 없이 줬어?
쓸래? 아니요. 주방 세제도 있고.
<laughs> 우미래.
<laughs> 응, 이래?
어, 이건 안 될 것 같아.
어, 미안해, 엄마.
<laughs> 너 영어 못하잖아.
뭔가 외국 브랜드들이야. 어.
배냇머리가 엄청 빠져.
너무 소중한 머리 빠지면.
조만간 계속 대머리 될 거야. 그리고 이거는 정말로 경혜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인데 이거 완전 경혜 스타일이야.
오!
이거 기저귀 가방이에요. 이거 모구백이야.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엄청 유명한 건데?
우와!
경혜.
와, 대박!
내가 푸린이라고 할까 했는데 어, 우마 이거 우미 갖고 싶어?
어?
어, 미안해. 이건 안 될 것 같아. <laughs> 어, 경혜야 찌찌 먹여줘.
내가?
이 가방은 진짜 선물하면 무조건 좋아할 선물입니다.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어. 친구랑 우정 환갑까지 갈 수 있는 우정 선물. 왜냐면 기저귀 가방 무조건 필요하거든. 그리고 무조건 수납력이야.
응.
봐봐. 이게 찐이거든요. 요 안에 젖병, 기저귀, 거즈수건, 핸드폰.
음. 이렇게 칸칸이 수납도 할 수 있고.
완전히 찐, 찐 꿀템. 그리고 이게 소가죽이야. 배고플 때는 씹어먹으면 육포가 된다 이 말이야.
아.
알겠지?
어.
절교한 친구랑도 다시 친구가 될 수 있는 꿀템.
<laughs> 아.
들고 다니기 힘들 때는 크로스로 매버려도 돼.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응.
나는 진짜 이런 청가방 너무 좋아하는데.
똥가방? 루이비통 말하는 거야? 보통 애기 이름으로 많이 하는데 애기보다 엄마가 소중하잖아.
했는데.
의미 들으라고 한 얘기는 아닌데. <laughs> 그냥 페달 밟으면은 열리는 건데 기저귀 냄새가 생각보다 꽤 많이 나거든? 그리고 처리하는 게 생각보다 문제인데 얘는 너무 좋아. 냄새가 일도 안 나서 나는 이건 무조건 누구보다 빠르게 내가 선물 줘야겠다 생각했어. <laughs> 이거 쿠팡에 검색해도 바로 나오거든요?
맞아, 이거 인터넷에서 진짜 많이 봤어.
음. 그리고 오빠가 쓰레기통만 잘 비워주시면 돼.
어, <laughs> 화이팅.
<laughs> 이게 거의 삼십 리터인가? 딱 이게 좋더라고.
엄청 크네.
기저귀가 근데 생각보다 하루에 한 열 개씩 나오니까 진짜 금방 차.
아.
내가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지 않나?
더 받을 수 있어.
<laughs>
여기다가도 더 넣어갈 수 있어.
마지막으로 이 트롤리. 이거는 진짜 그냥 국민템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 없는 애기집이 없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높아. 왜냐면 오빠 키가 이 미터잖아.
어.
그래서 <laughs> 오빠 허리 안 아프게 제일 좀 크고 높은 거? 그리고 이건 그냥 백 퍼센트 국내산 국산 제품이야. 우리 집에 있는 건 중국산인데 <laughs> 바꿔치기 할까 하다가 요거는 바퀴도 달려있고 고정할 수 있어. 그래서 그냥 편하게 쓰면 되고.
원래 이렇게 열어놓으면 애기 건 막 먼지 쌓이잖아.
맞아. 기저귀나 거즈수건 같은 거 세탁해놓으면 딱 닫아놓으면 돼.
어.
요거까지 다 담아가지고 드리는 걸로 할게요.
<laughs> 와!
어. 우리 경혜 출산 얼마 안 남았는데 애기 낳기 전에 아니면 낳을 때 그 출산 영상 찍으러 갈까?
어, 오세요, 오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선물 이렇게 하면 너무 좋다. 만약에 친구분 아니면 가족분 아니면 친구가 됐으면 좋겠는 분들 선물하실 때 오늘 영상 참고하시면 우정에 금갈 일은 없다.
맞아, 배냇저고리 열 개 주는 것보다 이렇게 실용적인 거 주는 게.
어, 근데 잠깐 경혜 배냇저고리 혹시 선물해준 친구 있었어?
아, 맞다. <laughs> 아, 배냇저고리도 중요.
<laughs> 이렇게 끝내. 이렇게 끝내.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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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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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